빌립보서 사 장 구 절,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아멘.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마지막으로 권면한 내용입니다. 팔 절에서는 주로 사고의 영역을, 생각의 영역을 말합니다. 이것들을 생각하라. 생각해야 될 것 몇 가지를 쭉 언급했습니다. 구 절에서는 실제적인 부분, 이것들을 행하라. 행할 부분에 대해서 말합니다. 복음은 기본적 두 가지 원칙인데, 하나는 우리 삶 전체, 인간의 삶이란 것은 생각의 영역하고 활동의 영역 둘로 나뉩니다. 복음은 생각의 영역도 지배하고 활동의 영역도 지배합니다. 이것을 모르면 기독교를 일종의 도덕 종교나 부가물로 취미생활 정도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에는 복음의 통제와 지배를 벗어난 것이 없습니다. 우리의 모든 생각의 영역, 그리고 우리의 모든 활동의 영역, 이 영역이 다 주님의 통제 아래 있게 되는 것, 복음의 지배 아래 있게 되는 것, 이것이 복음의 영향력의 파장입니다. 세상에서 인간의 삶은 두 범주로 나뉘는데, 생각과 활동, 생각의 영역은 사고의 영역이고 활동의 영역은 실천의 영역입니다. 이 두 가지가 모두 복음의 통제를 받아야 됩니다. 팔 절에 이것들을 생각하라. 이것들이 뭐냐면 앞에 쭉 말했지요. 무엇에든지 참되며 경건하며 옳으며 정결하며 사랑할 만하며 칭찬할 만하며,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이런 내용들을 생각하고 결정을 해라. 이것들을 생각해라. 생각의 영역, 사고의 영역, 묵상의 영역. 그 영역이 하나님의 말씀의 지배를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에서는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행동을 하는데 바울에게 배웠던 것, 그리고 바울이 가르친 것을 받아들인 것, 그리고 바울이 행한 것을 본 것, 또렷하게 전한 내용들을 행해라. 복음의 두 번째 요소는 거룩함의 내용, 이것들을 아주 분명하게 가르쳐줍니다. 내용이 뭐냐면 바울이 또렷하게 가르친 것입니다. 배우고 받아들이고 들었고 본 것. 복음은 막연하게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떻게 처신하고 생각해야 되고 행동할 것인지를 아주 명확하게 가르쳐줍니다. 나한테 배우고 받아들이고 듣고 본 것, 이것을 행해라. 애매하게 행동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거룩이란 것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구별된 삶이란 것은 율법으로만 제시되지 않습니다. 율법이란 것이 뭐냐면 행할 것, 금할 것. 이것도 행하고 이것도 금하고. 도덕, 윤리. 윤리와 도덕이란 것은 행하는 것, 행할 것과 금할 것 둘로 나눠집니다. 복음은 이런 것으로만 제시되지 않습니다. 교회 다닌 사람들에게 이것은 행하고 이거 하지 말고 이렇게만 율법적으로 제시된 것이 아닙니다. 거룩이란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누릴 때 따라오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행동은 복음에 의해서 지배돼야 됩니다. 예수 믿는 성도의 삶은 수정, 개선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 태어난 것입니다. 다시 태어난 사람, 중심이 변한 사람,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이 새로운 피조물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삶 전체를 지배하는 생각과 활동을 하나님의 복음, 예수님의 지배 아래서 행동하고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복음은 거룩한 내용을 분명히 보여주는데 율법으로만 제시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누리도록 인도합니다. 복에 대해서 언급할 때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그러면 평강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성경이 말하는 복을 제시하는 방법입니다. 여기 하나님이 주신 축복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축복들을 받고자 한다면 무엇이 복을 가져오는지를 네가 알고 싶으면 행해라. 행하는데 뭘 행하냐면 배운 것을, 받은 것을, 들은 것을, 바울 사도가 행동한 것을 본 것, 이것을 행해라. 그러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신 것을 체험하게 될 것이다. 신앙, 신앙적 신비한 체험을 기다리지 말고 행동을 해라. 하나님 말씀을 들은 것, 아는 것을 행동을 해라. 그러면 신비한 체험이 따라온다. 이렇게 지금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의 하나님 여호와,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성경이 제시하는 많은 복들은 조건적입니다. 이것을 행하면 그 다음에 이런 복이 따라온다. 이런 약속들이 신약 성경에도 구약 성경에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신명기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네가 가서 얻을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에 너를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백성을 둘로 나눠주고 한쪽은 에발산, 한쪽은 그리심산 세워놓고 율법을 선포하면 이쪽에서 아멘, 이쪽에서 아멘, 이렇게 이렇게 하면 복을 받을 것이다. 그러면 이쪽에서 아멘. 이렇게 이렇게 살면 저주를 받는다. 그러면 이쪽에서 아멘.
순종하면 복을 받는다. 말씀을 거역하면 저주를 받는다. 이런 내용들이 신명기 십일 장 이십구 절 내용입니다. 복에 대한 약속이 조건적이다 하는 것입니다. 실천의 중요성이 얼마나 성경이 많이 강조되고 있는지 여기서 보면 행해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빌립보 교인들에게 사도 바울이 여러분들에게 내가 한참 동안 함께 머물면서 가르치고, 내가 여러분들에게 가르치고 그것을 여러분들이 들었고, 또 내가 모범적으로 실천적 행동으로 보였고, 그것들을 여러분들이 행동을 하십시오. 이렇게 지금 권면합니다. 그러면 두려워할 것이 전혀 없고 평강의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항상 함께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이 팔 절에서 생각의 영역을 다루었습니다. 교묘한 위험이 있는데, 교회 다니면서 아주 위험에, 교묘한 위험에 속는 경우가 있는데, 신앙을 이론적인 지식에 만족하는 위험, 아는 것을 실천하지 않는 위험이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오 절에 자유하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행하는 자니. 하나님 말씀은 듣고 실행하는 사람, 그 사람들이 복이 있다. 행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칠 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이론적 지식으로 속지 마십시오. 이론적 지식으로 만족하는 것에 속지 마십시오. 알고 배웠으면 행해야 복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예수님이 쭉 산상수훈을 가르치고 난 다음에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그 사람의 인생은 그 반석, 그 인생의 기초가 튼튼한 바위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습니다. 듣기만 하고 실천이 없는 사람은 모래 위에 지은 것처럼 그 사람 인생이 쉽게 붕괴됩니다. 교회를 그냥 다니고 이론적인 지식 수준으로 신앙을 만족하는 사람은 그 사람의 인생은 하루아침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기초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구 절에 오늘 본문에서도 여러분은 나한테 배웠던 것, 받은 것, 들었던 것, 본 것을 행하십시오. 그러면 평강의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계실 것입니다. 이게 계속 지금 실천의 중요성을 말합니다. 들었으면, 깨달았으면 실천하십시오. 알고 있는 것에 만족하지 말고 그걸 실천하십시오. 그러면 평강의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하는 것을 경험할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구체적으로 실천할 것이 뭔지 사도 바울이 여기서 내게 본 것, 가르침 받은 것, 들은 것, 이것을 실천하라고 하는데, 바울이 어떤 면을 그들에게 또렷하게 보여줬는지 빌립보서 삼 장 십 절에 내가, 즉 바울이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리하여, 뭘 알기 위해서 예를 썼냐면 바울의 아주 강력한 갈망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 그 부활의 권능과 그분을 좀 알고 싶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신비한 능력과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 이것을 내가 더 깊이 알고 싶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갈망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강력하게 알고 싶은 갈망, 이것이 바울 사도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었던 내용입니다. 바울의 삶의 가장 큰 특징은 예수님을 더 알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더 잘 알려는 갈망, 이것이 사도 바울의 가장 삶의 중요한 특징이었습니다. 우리에게는 많은 관심사들이 있습니다. 돈 버는 것, 건강, 자녀 교육, 직업의 안정성, 관심사들이 있습니다. 그 관심사 중에 최고 관심사가 예수님을 더 아는 것, 하나님을 더 잘 알고 싶은 것, 이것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최고의 갈망이 하나님을 더 잘 아는 것입니다. 인생의 최대 관심사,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것이라고 말하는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려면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잘 알아야 됩니다. 이것이 최고의 관심사. 언제나 사도 바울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잘 알기를 원하는 것, 이것이 사도 바울의 가장 중심적인 관심사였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에서 내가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는 걸 알았다. 가장 탁월한 지식이다. 왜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가장 탁월하냐면, 왜 예수님을 그렇게 알고 싶어 했냐면, 인생의 최고의 문제인 죽음, 죄, 마귀, 사람의 삶을 파괴하는 사단과 죽음과 죄의 권세, 이것을 깨뜨리는 세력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외에 없습니다. 그리고 어떤 지식보다 예수님 아는 지식이 가장 탁월합니다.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나는 그 주님을 알기를 바랍니다. 이게 바울이 가장 하나님을 알기를 바라는 심정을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에서는 갓난아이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여기 하나님 말씀을 신령한 젖으로 표현했습니다. 신령한 젖을 잘 먹으면 자라게 한다. 성장하게 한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잘 아는 것, 이것이 사도 바울의 가장 강력한 갈망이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잘 알기 위해서 실천할 것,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잘 알기 위해서 뭘 실천해야 되는지, 첫 번째는 하나님이 계시하신 내용, 하나님의 자기를 우리한테 알려준 내용이 성경입니다. 하나님이 계시하신 내용을 많이 듣거나 읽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많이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을 읽고 듣는 것만큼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을 계시하신 내용을 많이 듣거나 읽는 것, 이것이 우리 주님을 더 잘 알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기도하는 것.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은 늘 함께 같이 있고 싶어 합니다. 좋아하는 사람은 그 사람과 많은 시간을 같이 보내고 싶어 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좋아하면 하나님과 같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분과 대화하는 시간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사적으로 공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는데 기도하는 시간을 투자한 것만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그 정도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하나님을 더 많이 알려주라 간구하는데 얼마나 시간을 투자하는지. 본바를 행하라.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서 말씀을 가르칠 때 빌립보 교인들이 바울을 쭉 봤습니다. 근데 바울의 기도 시간을 잘 알고 있지요. 그분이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하나님이 얼마나 깊이 있게 교제를 하는지 이것들을 깊이 들여다보고 알았습니다. 기도를 해야 되는데 기도가 안 되면 기도가 안 된다고 기도를 하면 됩니다. 기도하고 싶은데 하나님 기도가 안 됩니다. 기도 좀 가르쳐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시면 돼요. 그러면 하나님의 기도를 열어주십니다. 하나님을 더 잘 알고 함께 하는 시간을 갖고 싶다고 말씀드리면 이런 것들을 행하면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갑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을 더 잘 알게 더 실천할 것, 자신에 대한 태도입니다. 위대한 인물들, 성경에 나오는 위대한 인물들 한결같이 자기의 죄악됨을 깨달았습니다. 자기 스스로 한계를 깊이 알았습니다. 자기를 개선하기 위해서 애를 썼습니다. 분주한 세상 속에서 이것이 쉽지 않습니다. 자시, 자기 자신을 들여다보는 것, 이런 시간을 갖는 것이 바쁜 세상 속에서 쉽지 않은 일인데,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고 겸비하고자 하는 사람은 자신의 삶을 깊이 있게 들여다보고 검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신을 관찰했습니다. 성경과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과 자기 삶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들여다봅니다. 자신의 실패한 부분을 보고 자기 마음속에 감춰진 것을 끄집어냅니다. 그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수술하고 고쳐냅니다. 이것을 다루어야 됩니다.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관찰하는 태도, 이게 하나님을 잘 알기 위해서 실천할 세 번째 부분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 대한 태도, 이것도 정확하게 규정해야 됩니다. 세상은 언제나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대항하는 이론과 행동들로 구성된 것이 바로 세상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인물들은 세상의 영향력, 세상에 유행하는 사상, 이기주의, 세속적인 욕망, 이것들을 피하기 위해서 안간힘을 썼습니다. 이것이 빌립보 교인들이 바울을 볼 때 바울의 모습이었습니다. 바울은 그 시대에 유행하는 시대의 정신, 세상적인 사고, 환락들, 세상적인 철학들, 사고방식들, 행동들, 이런 것들을 피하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빌립보 교인들이 사도 바울을 볼 때의 모습이었습니다. 그것을 깨달으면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세상적인 욕망을 억제하는 데 온 힘을 기울이는 이런 삶이 실천해야 될 네 번째 부분입니다. 그리고 불신자에 대한 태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불신자들 틈 속에서 살아갑니다. 가족 안에도 직장 안에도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주변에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럼 불신자를 어떤 태도로 봐야 되느냐? 첫 번째는 죄와 사단의 희생 제물로 봐야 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사단의 지배 아래 있습니다. 죄와 사망 아래에 있습니다. 죄와 사단의 희생 제물이 되어 있는 이 사람들, 이게 불신자를 보는 성도의 기본적 시각입니다. 그래도 그들을 측은하여 이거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갖는 것이 불신자를 대하는 성도들의 올바른 태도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 사람들을 일깨우는 일, 불신자들을 깨우는 일, 그리고 그들에게 미칠 위험에 대해서 경고하는 일, 그리고 그들의 죄에 대해서 질책하는 일, 그리고 진리를 깨닫도록 호소하는 일, 이것이 불신자를 대하는 성도들의 기본적 태도입니다. 이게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실천해야 될 부분입니다. 성도는 이 땅에 사는 동안 이곳은 나그네다. 우리의 고향은 하늘나라다. 내 소속은, 내 신분은 하늘나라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다. 이 땅은 순식간에 지나간다. 이런 의식을 가지고 이 땅을 지나가는 사람들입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면서 이렇게 교훈합니다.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치 않은 것과 이 세상의 정욕을 다 버리고 근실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서 살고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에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이런 것들이 바로 실천해야 될 부분입니다. 버려라, 이렇게 살아라, 이렇게 기다려라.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열심히 실천하면 약속한 내용이 있죠. 실천된 보상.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평강의 하나님의 사 장 칠 절에서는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킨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하나님의 평강, 평강의 하나님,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같은 내용입니다. 평강의 하나님. 하나님의 평강의 하나님으로 소개될 때는 무슨 의미냐면, 하나님의 사랑 안에는 평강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죄인들 인간 사이에는 긴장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굉장히 거룩하시고 인간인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는 진노와 형벌이 존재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반역한 인간을, 인간의 반역 때문에 비참과 비극이 따라왔는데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인간과 하나님 사이의 죄 문제, 비참의 문제를 처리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로 인간의 죄를 청산하고 처리하고 누구든지 예수께로 돌아오면 하나님과 화해가 이루어집니다. 그때 누리는 맛본 하나님의 평강의 하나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의 용서를 받으면 하나님과의 평화, 화목을 누립니다. 이때 느끼는 하나님의 평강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이런 평강이 있습니다. 이것이 복음 전체에 들어있는 내용입니다. 자신을 거역한 죄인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죄값을 대신 갚고 누구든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과 화해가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과 화해가 이루어지면 그 사람은 하나님과 사이에서 화평을 누리게 됩니다. 자신과의 평화도 누리고 다른 사람과의 평화도 누리고 하나님과의도 평화를 누립니다. 이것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실천하는 사람들이 누리는 보상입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고 화평을 주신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신다. 함께. 구약 창세기 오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에녹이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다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이런 동행, 이런 동행이 함께 함께 빌립보 교회 여러분들이 그런 에녹과 함께 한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할 것입니다. 그리고 빌립보 교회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평강 하나님이 함께 할 것입니다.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에서도 돈을 사랑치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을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과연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과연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 가운데 함께 거하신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에게 죄를 정리하고 하나님의 화평을 주고 평강을 나타내시고 평강의 하나님으로 함께 하신다. 이것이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에게 약속하신 내용입니다. 그리하면 듣고 받고 이런 것을 실천하고 나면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약속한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복음의 두 가지 기본 원칙이 있습니다. 하나는 모든 생각과 활동을 지배합니다. 우리의 사고의 영역과 행동의 영역을 복음이 지배합니다. 그리고 실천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누릴 때 따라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누릴 때, 하나님의 말씀은 율법의 형태로 해라 하지 말아라 이런 형태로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복음, 큰 기쁨과 은혜와 사랑을 깨닫도록 감동을 줍니다. 그럴 때 실천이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실천해야 될 것, 하나님을 더 잘 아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하나님을 아는 것을 가장 강렬하게 갈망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잘 알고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기도 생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듣고 읽고, 그리고 자신에 대한 태도에 있어서 자신을 늘 점검하고 자기를 조사하고 관찰하고, 그리고 세상에 대한 태도에 있어서 세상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적대적 세력이 존재한다는 것을 늘 기억하고, 그리고 불신자를 대할 때는 사단과 죄의 희생물로 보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권면하고 가르치고 진리를 안내해주는 이런 태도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에게 신비로운 평강, 그것을 공급해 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